저번 강좌에서 매크로란 여러 개의 명령어를 하나의 키 동작으로 또는 하나의 명령어로 실행시키는 기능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엑셀에서 매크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저번 강좌의 샘플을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매크로 편집창을 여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키보드 Alt키와 Function 키 F11키를 동시에 누르면 편집창이 열립니다. 네, 일단 편집창은 닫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엑셀의 매크로 기능을 이용하여 매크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엑셀의 버전에 따라 매크로의 메뉴 위치가 다릅니다. 엑셀 2016 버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기, 매크로, 매크로 기록. 자, 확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원본 시트에 가서 모든 데이터 내용을 블럭을 선택한 후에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를 누르면 되죠. 테스트 시트에 와서 A1 셀을 클릭 후 컨트롤 V를 눌러서 복사하겠습니다. C2에서 H8, C2에서 H8. 자, 이 부분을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과정을 매크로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기록 중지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기록한 매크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키보드 Alt키와 Function 키 F11키를 동시에 눌러 편집창을 열어보겠습니다. 모듈, 모듈 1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기록된 매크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크로문은 서브로 시작을 해서 end sub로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매크로명은 내가 임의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매크로명을 적을 때에는 엑셀의 함수명과 다르게 하십시오. 저는 명령어를 항상 my를 붙입니다. My underbar test. 자, 이 매크로명은 어느 이름으로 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단지 엑셀의 함수명과 같지 않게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명령어를 실행시킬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 도형, 직사각형을 하나 선택해 보겠습니다. 직사각형을 그려주시고 버튼 위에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텍스트 편집, 매크로 만들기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입력하셨으면 버튼 밖을 클릭합니다. 그럼 버튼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버튼 위에 마우스를 놓으시고 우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매크로 지정. 자, 아까 제가 매크로명을 myTest라고 했었는데요. 이 myTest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은 매크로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우선 화면의 내용을 모두 지우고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저장해 놓은 매크로가 그대로 실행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모두 지워주고 매크로 만들기. 다음은 매크로가 포함된 파일을 저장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네, 저는 기본 폴더에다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자, 엑셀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 XLSM을 선택합니다. XLSM. 자, 이 확장자 마지막에 M이 붙어 있는데요. 이 M은 이 파일에 매크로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XLSM을 선택하시고 파일명을 적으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엑셀 매크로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매크로가 포함된 파일을 다른 컴퓨터에서 열면 엑셀 창 상단에 콘텐츠 사용 버튼이 나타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이 버튼 때문에 짜증이 많이 나셨을 겁니다. 다음 강좌를 들으면 이 짜증이 싹 사라지게 될 겁니다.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